안녕 송아야. 2020년도 11월 3일 날 우리가 처음 만나고 2023년 8월 27일 동현생 결혼식 때 제대로 같이 이야기해보고 2023년 9월 4일 우린 연애를 시작했어. 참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아. 같이 캠핑도 가고 이대로 놀러도 가고 은평 선생님들이랑 같이 놀고 다 좋은 시간들이었어. 우리 둘 다 알고 있는 사진들이고 알고 있는 기억들이지만 이렇게 모아보니까 뭔가 신기하다. 사람 인연이라는 게 그런 건가 봐. 송아를 만나려고 여태까지 살아왔나 봐. 아, 그리고 혹시나 오해할까 봐 사실 프로포즈는 남들 하는 것처럼 결혼 준비할 때 하고 하는 프로포즈는 아니야. 난 이미 프로포즈 했잖아. 결혼 준비하기 전에. <laughs> 그래서 그런 프로포즈는 아니지만 앞으로 우리가 걸어나갈 길에 많은 역경과 고난이 있을 수 있겠지만 잘 헤쳐나가기 위해서 뇌물 바치고 있어. 명품백을 해주고 싶지만 필요 없다고 하는 송아니까. 그래도 꼭 언젠가 해줄 거야. <laughs> 내가 너무 사랑하는 송아야. 앞으로도 평생 사랑할 거고 평생 옆에 있어줘. 같이 앞을 보고 종종 서로를 보고 가끔은 뒤에도 보면서 천천히 걸어가자. 많이 모자란 나지만 언제나 사랑해. 송아야, 나랑 결혼하자.